오늘 꼭 일 등을 해서 저기 금블록에 안고 말 거야. 경기장, 몬스터 경기장 딱 기다려. 선수 입장! 누구지 도대체? 뭐 싸우는 걸까 봐야겠다. 야, 엄청나잖아. 내가 봐야지. 핫! 당신 이름이 뭔가? 나는 너네들보다 더 세다. 내가 여기에 왕이 되겠어. 바로 저 금블럭에. 이런, 에휴, 이거 이제 싸우게 될 것 같구만. 저기 넘볼 생각 하지 말거라. 에에에에에에. 이런 약한 녀석. 아니 무슨 못이 잠들어 있다고 있다는데 한번 가봐야겠어. 어? 이 구멍은? 뭔가 있어. 안녕. 이게 무슨 이 그 전설의 갑옷! 이게 넌 뒤졌다. 야, 어둡다. 어두운 거 싫어, 이 새끼야. 오케이. 어우, 쉣, 덮어. 오케이. 내가 다시 돌아왔다. 얼걸걸걸걸. 다시 돌아가, 임마. 어? 너 같은 애는 필요가 없지, 이 새끼야. 아, 약한 놈이 어디서 감히 어려움을 깨면 나랑 싸우게 해주지. 싸워서 날 이겨봐라. 오케이. 그렇게 말한다면야. 아, 난 슈 먼저 해야겠지? 씨, 딱 기다려, 씨. 쏴봐! 쏴봐, 이 자식아. 오, 좀 잘하는 녀석이구만. 예, 그런 말 할 때가 아닐 텐데. 내가 널 꼭 따라잡을 테니까. 따라와봐. 오케이. 보통. 쓱. 쏴봐, 이 새끼야. 잠시만요. 어, 엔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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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쌍놈아. 말만 하지 말고 한번 보기나 해. 여기 있고 내가 클리어해서 널 꼭 죽여주마. 발 좀 살걸. 쏴봐, 쏴봐, 이 자식아. 죽어버려, 이 자식아.
또! 쉣! 렉 걸려, 이 새끼야. 나가 뒤져라. 어, 여기 어디요? 어. 너 뭐야? 꺼져, 이 자식아. 어. 피 뭐야? 못 맞추죠? 어, 에임 실력 빵이죠? 어, 이 자식이. 응? 응, 못 맞췄죠? 뒤져라. 자, 좀 죽어라. 죽어라 했다. 왜 안 죽어? 아! 아이, 고통의 피해구나. 아씨. 어쩐지 안 죽는다 했어. 아이, 아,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냐. 뒤져라. 어, 야, 이거 아니야. 이건 좀 아니다. 어디야, 어디야. 싸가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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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야, 덤벼! 아, 그렇게. 오케이. 싸우자. 난 이때까지 너를, 아니, 싸울 때까지 난 기다려왔지. 이 피를 보이, 보이나, 이 피. 이 피는 엄청난 노력을 했지. 에이. 족같은 말 치고 덤벼라. 짠! 어, 어, 잠깐만. 안 돼! 야, 이겼어! 드디어 내가 꿈을 이루었다. 내가 이제부터 왕이다. 다들 환호를 해라. <clears throat> 예. 아, 이게 뭐하냐? 죽어야지. 자, 안 돼. 끝.